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. 이번 시골 나들이를 통해서 엄마의 반성과 후회를 보면서 많은 여운을 남깁니다. 엄마의 한 가슴에 품고 있는 모든 이야기를 다 털어놓고 홀가분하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가정이 우뚝 서야지 모든 게 된다는 것을 저희 엄마를 통해서 다시 한번 느낍니다. 엄마의 부모님께서 매로서 키웠다고 하고 매를 맞고 컸으니까 엄마의 자식들도 그렇게 키워야 되는 걸 당연시 했다고 합니다. 귀할수록 매로 키운다고 그렇게 키웠던 것 같습니다. 저희 누나들이나 동생들이나 다 같이 한결같은 목소리로 저희 엄마는 매모 같다고 하는 그때 그 심정이 아마 그랬을 거라고 생각하고, 엄마의 사랑이 묻어있는 그 사랑의 매가 없었다면 오늘 이 자리가 없었을 거로 확신합니다. 엄마의 관심이 있는 사랑의 매가 오늘 이 자리를 있게 했고, 사랑의 반대말은 미움이 아니라 무관심입니다. 무관심. 관심이 있기 때문에 잘 되라고 매로서 다스리고 키웠고, 중학교 때쯤 엄마의 매를 맞아도 아프지 않는 그걸 보면서 엄마가 그때부터 매를 내려놓고 말로서 하기 시작했습니다. 참 많은 가슴속에 묻어놓은 그 이야기를 다 풀어놓고 가고, 그래서 이번 나들이가 많은 여운을 남기게 합니다. 엄마의 길을 살려줬다고 하니까 안 내려갈래야 안 내려갈 수 없고 자주 찾아뵙도록 약속을 하지만은 사랑은 내리사랑이라고 또 부모님은 계셔주지 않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자주 찾아뵈려고 노력합니다. 사람이 모처럼 가기 때문에 누님들을 또 재수씨 분뜨개질해서 다방을 만들고 또 조끼를 준비하고 그런 모든 면을 보면서 사람은 누굴 만나에 따라서 산 사람의 운명이 바뀌는 것 같습니다. 파리를 쫓다 보면 변소 주위를 맴돌고, 꿀벌을 쫓다 보면 향기나는 벌꿀 먹을 수 있고, 물은 형체가 없지만은 어떤 그릇에 당에 따라서 물의 형체가 바뀌듯이 사람은 누구를 만나에 따라서 한 사람의 운명이 많이 좌우되는 것 같습니다. 세상에는 공짜가 없고 죽을 때까지 배워야 삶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. 사랑도 해본 사람이 사랑을 받고 줄 수 있고, 사랑을 받지 못하면 그 결핍증이 생각과 또 자기 습관이 한쪽으로 기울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배움을 견지해서 균형된 시각으로 내가 뿌리는 씨앗은 균형된 시각을 갖도록 꾸준한 관심과 배려가 필요한 오늘 이 아침이 되도록 제가 그렇게 살려고 노력합니다. 매형 말씀에 사람은 땅에 닿는 면적이 적을수록 건강하고, 또 사람은 엄마가 항상 하시는 말씀, 말 들면 종두고 싶고 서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누우고 싶고 누우면 잠이 오는 그 삶을 매형은 반대로 사람은 항상 사람이 물 위를 걷는 것이 기적이 아니라 땅 위를 두 발로 걸었을 때 건강하다는 그 말씀을 새기는 오늘이 되었으면 하고, 잠자지 않는 한 계속 움직이려고 노력을 합니다. 그렇게 되도록 오늘 하루도 계속 움직이는 살려고 합니다. 발자욱티비의 진영수입니다.